큰 상 주셔서 또 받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 그동안에 영화 만들면서 쌓였던 업보가 조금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 듭니다. 영화 프로듀서, 특히 독립영화 프로듀서는 그분들이 하는 일에 비해서 조명을 좀 덜 받고 때때로는 그 존재가 약간 숨겨지는 일도 있습니다. 많이 아쉽고 안타까웠는데요. 이렇게 아시아를 대표하는 부산국제영화제에서 프로듀서를 대상으로 하는 상이 제정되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여기 와 계신데요. 최선의 삶의 이우정 감독님과 김영대 대표님 와 계신데 여러모로 부족한 프로듀서 만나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최선의 결과 내주신 우정 감독님 그리고 스태프분들, 배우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사실 자기 프로듀서 할 때 생각 못하고 지 멋대로 영화 만들어가지고 마음고생 많이 하신 제 영화의 프로듀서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와 계신 동료 선후배 영화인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특히 영화계의 프로듀서라고 할 수 있는 영화 활동가분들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춘연 이사장님은 제가 한국독립영화협회 운영위원으로 활동할 때 먼 발치에서 뵌 적이 있습니다. 세월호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그리고 이 부산국제영화제 사태까지 이춘연 이사장님을 필요로 하는 곳에 언제나 어디든 나타나셔서 저희들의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시는 모습을 보고 정말 존경스럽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다들 말씀하시듯이 영화계의 큰 삼촌, 큰 형님이셨던 이춘연 이사장님의 빈자리가 더욱 크게 느껴지는 오늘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이춘연 영화인 상을 주신 것은 앞으로 더 잘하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요. 제가 잘 해낼 수 있도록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. 특히 이